생각해보니까 그 entity 중에 번개도 있지 않나? 번개가 잘 안 치는데?
雷の呼吸、一の型、霹靂一閃。
아, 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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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 예, 오늘 좀 간단히 만들어 본 게 몹을 죽이면 이렇게 슬라임처럼 갈라지게 만들어 봤습니다. 근데 그냥 슬라임은 이게 크기 제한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재밌지 않을까 해서 크기 제한을 없앴는데 얼마나 작아질진 모르겠네요. 이제 애들이 갈라질 때마다 어 <laughs> 저기 있다. 갈라지자마자 죽어버리네. 더 안 갈라져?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 건가? 애들이 그 미시세계로 들어갔네요. 돼지뿐만 아니라 몬스터도 적용이 될 건데, 엥? 애들이 작아진 게 아니라 홀쭉해졌는데? 이 빼빼 마른 거 봐라. 뭐 다이어트 했니? 어디 다이어트 제품 쓰냐? <laughs> 이거 그 위장색인데? 야생하다 마주치면 그냥 끔살당하겠다 이거. 얘네 그냥 끊임없이 홀쭉해지네. 미친 이차원 세계의 creeper가 자꾸 날 터트리려고 하네요. 난 어렸을 때부터 나룻배를 타보고 싶었어요. 나룻배 갈라 만들기 드럽게 어렵네. 어, 엉덩이만 담그고 좌욕하는 것도 아니고 좀 유치하고 더러운데 아무리 봐도 그냥 방구 엔진인데 이거. 모루가 좀 이상한 걸 발견했는데 모루에서 이렇게 모래가 나옵니다. 자음 하나만 바꾸면 같은 단어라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럼 이런 것도 되나? 오, 그럼 그거 해야겠지? 자, 가동해볼까요? 뭐야, 왜 작동을 안 해? 꼭 뭘 만들면 제대로 작동하는 법이 없어요. 아, 렉 왜 이래 이거. 거듭제곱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여러분. 여기 보이는 이 생물의 정체가 무엇일까요? 정답은 개미만해진 말입니다. 엑스레이 모드 왜 씀? 호스레이가 있는데. 이렇게 타고 다니니까 나도 작아진 느낌인데? 어? <laughs> 여러분도 저처럼 승모근을 단련하시면 이렇게 목으로 걸어 다니실 수 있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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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 걸렸어. 목감기 걸렸어. 이론상 티엔티도 갈라지겠죠? 이게 바로 핵분열의 원리입니다, 여러분. 근데 핵이 좀 많은데? 이래서 핵분열을 많이 하면 안 돼요. 피폭당하잖아. 이건 뭐냐? 원래는 좀비가 슬라임처럼 튀게 하려고 했는데 이걸 보자마자 구현할 생각이 싹 사라졌어요. 이건 포기하자 그냥. 귀찮은데 오늘 영상은 엔더 드래곤 잡고 끝냅시다. 근데 얘도 entity 아닌가? 어디 갔냐? 생각해보니까 이거 잡을 수 있나? 아, 이거 하나하나 다 터트려야 되잖아. 자, 날파리분 나와주세요. 어? 좀 커진 것 같은데? 왜 엘더 드래곤이 됐나 했더니 죽을 때 크기에 영 점 일을 곱했어야 됐는데 영 점 일로 나눴습니다. 그럼 이거 죽이면 기존 사이즈의 백 배가 되나? 아! 크니까 마크가 감당을 못하네. 명생이 끝판왕인데 이 정도는 해야지.